물론 1월 달은 정책 효과가 지금 분명히 있는 달이거든요.
네.
1월 효과가 지난 20년 동안 1월을 분석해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70% 정도가 상승했던 달이거든요. 그렇게 본다면 지금은 정책,
결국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상당히 높은 물가 수준, 그 다음에 높은 금리, 고물가, 고금리를 받아들이면서 전략을 짜야 되는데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기본적으로 뭐 금리 높으면 가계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부실한 기업들은 어려워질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뭐 고물가도 마찬가지니까 기본적으로는 어렵다.
네.
그러니까 그 상하단에서 하단쯤에서 사고 또 상단에서 팔아주는 전략이고요. 인플레이션 문제를 보면 인플레이션은 이제 좀 꺾여 내려오는 것 같고요. 이제 또 12월 CPI가 나와보면 조금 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텐데 미국의 고용이 정말 안 꺾입니다. 근데 이거는 워낙 안 꺾이고 있고 그래서 금리 못 내리는데 꺾이기 시작하면 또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에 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얘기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올해 상반기가 되게 중요한, 좀 봐야 되는, 올해 한 해로 본다면 상반기가 되게 중요한 그런 상황인데요.
네.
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여기서 피크를 찍고 어느 정도 내려가는 부분들, 그리고 금리에 대한, 이제 금리 역시, 예, 마무리되는, 인상이 마무리되는 그게 상반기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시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투자에 대한 것도 저울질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고용에 대한 부분은 역시 조금 더 이제 저희가 내년까지 좀 보고 있는데 그게 내년에 좀 약간 영향을 줄 수 있다. 그래서 지금은 상반기가 사실은 기업들의 그런 실적이라든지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뭐 아무래도 이제 수출이나 우리 같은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수출 비중이 꽤 높잖아요.
예.
결국에는 이런 수출에 대한 뭐 투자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위축이 되고 또 그리고 내수가 또 위축이 된다면 아무래도 뭐 분명히 그런 우리가 싸게 살 기회는 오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뭐 2100에서 2600이라는 바운더리라고 본다면 그런 흐름을 보시면서 뭐 좋은 기업들을 내가 좀 골라보고 또 공부하는, 왜냐면 책도 많이 보면 좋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다양한 관련된 뭐 경제서적도 좋고요. 그래서 보시면서 뭐 좀 준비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죠. 기본적으로 상승장이면 뭐 엔간 사면 사실은 오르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약세장에서는 사실은 사면 물릴 가능성이 높으니까, 그죠? 철저하게 싸게 사려고 노력하고 그 가운데 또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거죠. 그죠? 2차 전지도 그렇잖아요. 같이 올라가는 국면이 끝나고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잖아요. 예, 예.
맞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준비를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공부를 하고 기업들을 분석을 하고 해야지, 뭐 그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뭐 누가 좋다고 그래서 뭐 이렇게 주식을 사고 하면은 <clears throat> 꼭 고점에 사거나 뭐 좋을 때 사잖아요. 이렇게 모양이 좋고 올라갈 때 이쁠 때 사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또 애를 먹을 때가 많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지금은 좀 투자에 대한 부분은 공부를 하면서 좀 약간 여유 있게 지금 주는 게 좀 좋겠다. 그리고 지금 매매를 하신다면 1월 달이니까, 물론 1월 달은 정책 효과가 지금 분명히 있는 달이거든요.
네.
1월 효과가 지난 20년 동안 1월을 분석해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70% 정도가 상승했던 달이거든요. 그렇게 본다면 지금은 정책 1월 달에 그런 효과가 있는 것들, 그런 쪽에 좀 포커싱해서 트레이딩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기본적으로 올해는 그러니까 뭐 적어도 상반기, 뭐 하반기도 그렇지만 적어도 이제 큰 폭의 연간 박스권으로 보고, 그죠?
네, 맞습니다.
하단에서는 좀, 하단은 또 전보다는 좀, 예, 불확실성은 좀 줄어들었어요. 작년에 2100 갈 때는 사실 뭐 1900, 1800 이게 앞자리 바꾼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2100 정도가 굉장히 단단한 하단이기 때문에요.
맞습니다.
하단에서 좀 사주고 올라오면 팔아주는 전략으로 계속 가고요. 당분간은 그런 그 전략이고, 근데 추세가 좀 돌아설 수 있고 이제 상승세로 만약에 간다, 이런 시그널들을 미리 좀 생각한다면 글쎄 금리를 이제 미국의 금리를 내리는 시점이 될까요? 그런 상승의 시그널은 어떤 걸 미리 좀 생각할 수 있을까요?
그 고민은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예.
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터닝 포인트에 대한 부분인데요. 결국에는 제가 이제 더블 딥이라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는데, 결국에는 두 번째 바닥을 확인하는 시점이 이제 그때가 바닥을, 제대로 된 바닥을 볼 거고, 그리고 또 거기서 말씀드렸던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, 그리고 부분들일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정확히 우리가 보는 거는 내년 상반기, 그러니까 2024년까지 가야 되는 거죠, 실질적으로는. 그래서 올해는 박스권이고 내년에 이제 제대로 된 두 번째 바닥과 함께 어떤 단초를 볼 수 있지 않을까. 금리 인하가 됐든, 그리고 시장에서는 지금은 어쨌든 인플레이션하고 싸우기 위해서 계속 긴축하잖아요. 네, 그런 부분들이 이제 완화되는 것들, 이제 그게 아마 상승에 대한 시그널이 될 것 같습니다.
모르죠. 또 뭐 전쟁이 끝나주면서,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주면서 뭔가 확, 그죠? 떠오르길 기대할 수 있지만 그건 이제 예측의 영역이 아니니까, 그죠? 예.
그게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 되기도 하고요.
네.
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악재가 또 나올 수 있다는 생각도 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또 그때 가서는 또 새롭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, 예, 그렇습니다.
네.
주가는 사실은 이렇게 더블 바, 이게 W라는 게 결국은 이제 이중 바닥이잖아요. 그죠? 주가로 얘기하면, 그죠?
더블 DB 맞습니다.
경기는 WDB W자인데 주가로 얘기하면 이게 이중 바닥이라고, 그죠?
네, 맞습니다.
네. 그래서 소위 이제 한 번에, 이번에 올라오는 것도 이제 한 번에 주가가 V자로 확 가는 건 사실 어렵거든요. 올라갔다가 밀리면서 더블 바닥, W자인데 이제 최근 게 더 높은 소위 이제 짝꿍댕이를 <laughs> 만들면서 올라가는, 그죠?
그렇죠. 네.
그런 것도 좋은 건데, 근데 주가는 그 이해가 되는데요. 경기가 WDB로가 W자로 간다니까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데, 예. 올 한 해 큰 틀의 전략은 일단 지금 말씀하신 그런 기준을 잡고, 네, 그에 따른 세부 전략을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.